오늘 말씀의 제목은 악인도 돌보시는 하나님, 악인도 돌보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요나는 총 4장으로 되어 있죠. 이 요나는 전체적인 구조를 보면 크게 두 가지 이야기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1, 2장과 3, 4장 두 개로 나눌 수 있거든요. 1, 2장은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에 불순종해서 다시스로 도망가는 이야기가 1장과 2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3장과 4장은 이제 다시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니느웨를 향해 나아가서 니느웨에서 이제 회개하라 선포하는 이야기가 3장과 4장의 이야기죠. 그리고 이 각각의 두 가지 이야기는 이제 다시 네 개의 단락으로 또 나눠볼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동일한 구조를 갖고 있거든요. 먼저 첫 번째로는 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나가 이 말씀을 듣고도 불순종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말씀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로는 요나가 분노하고 짜증을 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마지막 네 번째로 나타나죠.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 두 번째로 요나의 불순종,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방인의 순종, 마지막으로 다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 네 가지 구조가 동일하게 1장과 2장, 3장과 4장 이게 평행 구조로 이렇게 동등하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요나가 가지고 있는 이야기의 구조는요, 이 두 가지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해 줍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은혜가 매우 크다라는 거예요. 요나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완악하게 행동을 함에도 하나님이 끝까지 요나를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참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고요. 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이방인도 동일하게 사랑하고 돌보신다 하는 것을 이 요나의 메시지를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들을 통해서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순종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구나 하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오늘 말씀은 다시 이제 니느웨로 초점이 맞춰지게 되는데 이 니느웨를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이방인도 사랑한다. 너희들의 원수라 할지라도 그들까지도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자, 하나님이 이방인도 사랑하신다라는 이러한 사실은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할례를 받았고 또 율법을 받았잖아요. 주의 백성이 되려면 할례 받고 율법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에게는 그들은 할례가 없고 또한 그들에게는 율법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가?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받아들이기가 너무 어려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게 신약으로 넘어와서 보면 초대교회 안에서도 동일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이제 성령 시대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는데 오히려 유대인들은 잘 돌아오질 않아요. 이 복음을 튕겨냅니다. 근데 오히려 이방인들이, 많은 수의 이방인들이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회의가 벌어졌죠. 이 이방인들은 할례를 못 받았고 이들은 율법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와 똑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이제 그런 논쟁들이 예루살렘 교회 안에서 벌어졌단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모든 민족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습니다. 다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들이에요. 이게 이스라엘 입장에서나 원수들이고 이스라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우리 테두리, 우리의 바운더리 밖에 있는 사람이지 하나님이 크게 봤을 때는 다 나의 백성이다. 여러분, 그래서 이사야서에서도 이게 정확하게 나의 백성이란 표현이 나오거든요. 이사야 19장 25절에 가면은 나의 백성 애굽이요, 나의 손으로 지은 앗수르요. 오우, 여러분, 이거 충격적인 말입니다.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떻게 우리 민족 밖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의 바운더리 밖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는가? 여러분, 아직 교회 다니지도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은 나의 백성이요 이렇게 부르니까 이거는 먼저 구원받은 자들로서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방인들도 사랑하신다, 이 메시지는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완전히 망하고 포로로 끌려갔었을 때 그때 그곳에서 자신들이 내가 왜 우리가 이곳에 왔는가 이것을 해석할 수 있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다 망했잖아요. 북왕국도 남왕국도 앗수르에게 바벨론에게 다 멸망당해서 디아스포라가 됐단 말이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왜 이곳에 끌려왔지? 우리가 왜 망했지? 하나님은 약하신가? 하나님은 다른 이방신들보다 좀 약하신 신인가? 우리는 이제 뭘 믿고 살아야 되지? 막 고민하고 있었을 때, 질문이 많을 때 예언자들의 말씀을 생각한 거예요.
아, 그렇지. 그 옛날에 예언자들이 말했지. 하나님이 이방인들도 사랑하신다고, 저들도 나의 백성이라고 그때 예언자들이 그렇게 말했지. 그러면 우리가 왜 이곳에 왔는가? 하나님이 이방인들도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게 하시려고. 그리고 우리가 비록 우리가 잘못해서 우리가 고난을 자초해서 우리가 이곳으로 끌려오기는 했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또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야를 열어주는데 지금 우리가 당한 고난을 재해석할 수 있는데 이 예언자들의 말씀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서도 스데반이 죽고 난 이후에 예루살렘에 큰 핍박이 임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생겨났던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 안디옥 교회는 해외에 생긴 최초의 교회이거든요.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흩어지면서 에티오피아에 복음이 전파되게 되고 또 소아시아와 그리스와 또 로마, 저기 유럽에까지 복음이 전파되는데 큰 어떤 확장되는 계기가 되었거든요. 여러분, 우리 눈에 보기에는 이게 고난이지만 이걸 통해 오히려 복음이 확장되는 역사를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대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을 위한 하나님이 아니라 온 모든 민족을 위한 하나님, 열방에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일에 우리가 쓰임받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요나를 불렀던 이유는 그 요나의 좁은 시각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이 요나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열방의 선지자로 요나를 부르신 것입니다. 여러분, 1절 말씀 한번 볼까요? 3장 1절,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자, 이 3장 1절은요, 1장 1절과 평행구절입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네가 니느웨에 가서 회개를 선포해라. 그런데 지금 그 말씀이 다시 한번 요나에게 똑같이 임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셨다는 것은 내가 이 일을 반드시 이룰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작정하신 겁니다. 네가 어떻게 하든지 나는 이 일을 반드시 이룰 거야. 하나님의 결심이 이 말씀에서 드러나고 있죠.
여러분, 이번에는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말씀을 보면은 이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긴 했지만 이게 제대로 순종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3절을 보시면은 니느웨는 얼마나 큰 성읍이었나. 사흘 동안 걸어 다녀야 한 바퀴를 다 돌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큰 성읍이었다. 오늘날로 말하면 미국과 같이 전 세계 가장 큰 대도시, 메가시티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요나는 며칠 동안 걸어 다녔죠? 하루 동안. 그러니까 사흘을 걸어 다니면서 회개하라 선포해야 되는데 며칠 동안요? 하루 동안. 그러니까 이게 사실 속마음은 하나님이 가라 했으니까 가기는 했는데 지금 제대로 복음을, 이 회개를 전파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몇 마디를 했느냐? 딱 5마디만 했습니다. 4절 말씀 보시면은 40일이 지나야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 딱 5마디를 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요나의 마음에 불순종하려는 마음이 또 올라오는 겁니다. 그 요나가 깊은 바닷속에 있을 때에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주를 떠나 어디를 가오리이까? 내가 이제는 다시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말씀하신 곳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이렇게 회개했지만은 막상 다시 살만해지니까, 다시 내 삶이 좀 평안해지니까, 또 내가 미워했던 그 사람들을 내 눈앞에서 보게 되니까 다시 분노가 치밀어 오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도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 내가 저들을 용서하게 해주십시오. 막 기도할 때에는 또 마음이 좀 따뜻해지면서 좀 용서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다시 미워하는 사람들을 딱 보게 되는 순간에 그 기도했던 마음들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다시 막 화가 나고 막 짜증이 나고 막 큰 소리를 치게 되고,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우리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 요나를 보면서 그래도 우리가 좀 희망을 갖게 되는 것은 요나가 이전보다는 조금은 나아졌다. 이게 아주 쥐꼬리만큼이지만은 그래도 나아졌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아예 하나님의 말씀 듣지도 않고 내가 그냥 죽겠습니다 이러고 막 도망을 갔는데 이제 가라 하니까 갑니다. 선포하라 하니까 선포하는 거예요. 조금은 나아졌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보세요. 내가 지금 어떻게 바뀌었나? 내가 물론 지금도 이렇게 썩 형편이 나아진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예수 믿고 나아진 게 좀 나아진 거예요. 그나마 예수 믿고 조금 나아진 것이죠. 이전에는 더 형편없었는데 그래도 예수 믿어가지고 이만큼 나아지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좀 가끔씩 하나님 앞에서 엎어질 때 있잖아요. 내가 범죄하고 내 모습이 이거밖에 안 되나 막 실망하고 그럴 때 너무 실망하지 말자는 것이죠. 그래도 예수 믿었기 때문에 나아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때마다 내 자신을 이렇게 쓰다듬으시면서 나를 좀 격려해 주셔야 됩니다. 아이고, 예수 믿고 바뀐다고 고생이 참 많다. 여러분, 한번 나를 좀 쓰다듬어 줘 보세요. 그러면서 한번 말씀해 보시죠. 예수 믿고 바뀌느라 고생이 많다. <laughs> 예수 믿고 바뀌느라 고생이 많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희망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불가능하지만 주님이 우리를 바꾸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요나는 설마 니느웨가 회개하겠나? 그리고 니느웨가 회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지금 이야기하잖아요. 무너지리라. 무너지리라인데 지금 속으로는 무너져라. 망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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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러면서 그냥 이 회개를 대충 건성으로 그냥 쓱 한 바퀴만 돌고 아유 뭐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 그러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백성들이 회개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5절 말씀 볼까요? 5절입니다. 시작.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여러분 보세요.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었대요. 그리고 이들이 금식을 선포하고 회개하고 또한 베옷을 입고, 베옷은 슬픔을 나타낼 때 그 베옷을 입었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애곡하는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는 죽었구나. 우리는 이제 망했구나. 우리는 어찌할꼬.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를 나타내는 거예요. 여기저기 애곡하는 소리가 들리니까 이게 이제 왕의 귀에까지 들리는 겁니다. 왕이 이 소리를 듣고는 놀란 겁니다. 그리고는 왕도 똑같이 왕복을 벗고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베옷을 입고 조서를 내려가지고 모든 백성들을 향해 너희는 회개하라. 너희는 금식하라. 심지어 누구까지요? 짐승들까지 회개를 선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니느웨 왕은 전 세계 넘버 원이에요. 신과 동급입니다. 이 사람을 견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근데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왕의 자리에서 내려온 것입니다. 물론 이 사람이 하나님을 진짜 믿고 회개했느냐, 아니면은 정말 어떤 재앙이 두려워서 이렇게 금식하는 회개 퍼포먼스를 펼쳤느냐, 이것에 대해서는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 강대했던 왕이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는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이 마치 이제 우리 니느웨가 달라졌어요 라고 이제 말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이런 말씀을 보다 보면은 이제 설교자들이 갖게 되는 그런 딜레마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교자들이 이제 말씀을 열심히 준비를 하거든요. 그리고 말씀을 잘 준비해서 오늘 말씀은 정말 잘 준비가 되었다. 이제 내가 하나님의 말씀 막 전파하고 많은 사람들이 막 주께로 돌아오겠지, 막 자신감을 갖고 강대상에 올라옵니다. 근데 말씀을 막상 딱 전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왜 이러지? 막 밍숭밍숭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럼 내가 오늘 설교 죽었나 보다 이러고 내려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은 또 저희가 또 사역이 너무 바쁘잖아요. 뭐 심방도 있고 행정도 해야 되고 너무 사역이 바빠가지고 말씀을 제대로 준비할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 제대로 준비가 안 된 것 같고 묵상도 제대로 못한 것 같고 기도도 제대로 못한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불안한 마음으로 아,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합니까? 근데 그러고 딱 올라왔는데 막상 말씀을 전하는데 말씀이 쑥쑥 들어가는 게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내려왔는데 아유 목사님 너무 감사해요. 오늘 제가 인생 말씀 들었습니다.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이 꼭 저한테 하는 말씀 같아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막 듣게 되면은 야, 이게 도대체 말씀을 어떻게 전해야 되지? 이 목회자들도 헷갈리는 거예요. 그럼 이게 뭐 대충 막 이 준비를 해도 괜찮나? 그렇다고 또 대충 준비할 수는 없는 거고, 이게 목회자들도 헷갈린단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 은혜를 누가 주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제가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준비하고 강대상에 올라오지만 이 말씀이 전파되어지고 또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은 누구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있다. 여러분, 오늘 니느웨가 돌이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니느웨가 어떻게 해서 주께로 돌이킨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인 겁니다. 요나를 보세요. 대충 전했어요. 그 마음에 사랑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를 통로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돌이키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불순종을 압도하고 우리의 그 부족함보다 더 크게 역사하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더라. 여러분, 이 니느웨를 보세요. 니느웨가 돌이키는 것도 그의 백성들이 돌이킨 게 아닙니다. 왕이 돌이키라고 해서 돌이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역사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니까 우리를 통로로 삼으셔서 모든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더라. 회개는 주님의 손에 있다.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요나를 부르신 이유는 구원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열방도 주께 돌아오고 순종하는 것을 보라고, 이 요나의 시야를 열어주시려고 요나를 열방의 선지자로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제 여름이면 이 7개 교회로 흩어져 가지고 국내 선교로 나아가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명하셔서 7개 교회로 나아가라 명하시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열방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 좋습니다. 우리 교회 이렇게 예배하고 이렇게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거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렇지만 우물안 개구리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무학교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열방에 있는 모든 형제교회들을 다 사랑하시고 그 지역에 있는 믿지 않는 자들도 주께서 사랑하시고 그 모든 열방에 있는 민족들이 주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는데 그 일에 우리가 쓰임받기를 원하고 우리에게 있는 그 좁은 시야를 좀 열라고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들을 흘려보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주일에 우리가 주일에 이제 그쪽 교회 가서 다 예배하고 오잖아요. 이게 사실 우리에게는 큰 타격이기도 합니다. 일단 주일 출석률이 어마어마하게 줄어듭니다. 여러분, 저희 청년부는 이루 말할 게 없어요. 저희 청년부는 한 3개 청이 한꺼번에 나가는 주간이 있거든요. 그럼 거의 100명이 빠집니다. 그럼 저희는 뭐 찬양팀 다 나가고 또 이 예배를 섬겨야 될 스태프들 나가고 그러면 저희 예배가 이게 굉장히 준비하는 게 힘들 정도로 많이 빠져나가거든요. 그리고 헌금도 줄 수도 있겠죠. 여러분, 그럼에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이 일을 섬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먼저 은혜 받았잖아요. 먼저 우리가 좋은 걸 누리고 있는데 우리 안에만 갇혀 있지 말고 이제 받은 것을 흘려보내기 위해 나아가라고. 여러분, 그래서 기꺼이 우리가 불편함에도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들고 주님 앞에서 열방을 향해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열방의 사명자들로 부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여름에 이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은혜들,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뜻을 잘 깨달아서 열방 가운데 나아가시고 모든 그 7개의 교회에 나아가서, 아, 저는 안 가는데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기도로 나아가시면 되고 물질로 나아가시면 돼요. 여러분, 그렇게 주님께서 부르시는 열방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